구다시를 타고 어디로 가냐면 저거야?
어? 구 다시 일이라며.
어, 추워. 저 숙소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집 놓고 밥 먹으러 가자. 어, 추워.
으.
저희 나름 목도리 커플이에요. <laughs> 이 카메라 이렇게 들어도 되는 거 맞아?
응. 웬만큼 잘려 나갈 거야.
<laughs> 아, 편집자가 너무 거침이 없어. <laughs>
짐 보관실.
어, 그렇네.
아?
예. 너무 좋다.
파도 소리 너무 좋아.
진짜 바다다.
진짜 바닥이네.
<laughs> 이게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 없는 에쎄, 에쎄 좋아.
아, 바다다.
<laughs> 할 수 있는 말이 바다밖에 없어. <laughs> 아, 어떡해.
야, 괜찮아.
그래, 낭만이다. 오, 너무 맛있다. 새우랑 합이 너무 좋은데?
응, 맛있어.
근데 그렇게 닦아도 입주, 입주할 때 다시 청소해야 될걸?
음.
그치?
근데 입주할 때까지 또 시간이 필요하니까.
응. 칠 일날 입주한다던데?
어떻게 알았어? 벌써 입주했겠네?
응. 이제 그 집은 우리 집이 아니야.
원래 우리 집이 아니긴 했어.
<laughs> 그니까. 점심 어땠는지 말해줘.
점심? Not bad.
헐. <laughs> 아, 어떡해.
왜?
내 뱃속에 있는 새우들이 서운해. <laughs> 아, 존맛탱이었는데.
야, 여기서 이걸 찍어야겠다.
오.
미쳤지? 아, 진짜 이해가 안 가서 그래. 미친아. 넌 어떤 의미야? <laughs> 너에게 <laughs> 꼭 필요한 존재니?
아, 웃겨. 오, 너무 예쁜데? 그렇게 해봐. 엥? 뭐야, 이게?
왜?
왜 이렇게 나와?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알 수가 없네. 안 할래. <laughs>
아오. 아.
어, 근데 커피 맛있다. 응, 커피 맛있는데?
커피 하나 먹을 거야.
두근두근.
또 욕심을 내가지고.
아니야. 소금방 들어. <laughs> 야, 이건 다 먹자, 그래도. 야, 근데 진짜 딱딱해. <laughs>
내가 하나 더 데워올까?
내가 데워올게.
같이 가자.
에이에스엠알.
야, 너무 웃겨.
맛있네. <laughs> 맛있지? 맛있지? 여기야?
짜잔. 어, 저기, 저기에서 타는, 타는 곳이 있어.
어, 줄 하나도 없어. 가보자. 나 배갈라서 처음 타봐.
야, 나도.
양쪽으로 한 분씩 앉으실게요. 멈추지 말고.
네. 어, 너무 좋은데?
노래를 뭘 틀지?
블루투스 운영 중단이래.
어? 운영 중단?
<laughs> 운영 중단.
<laughs> 아, 어이없어.
어.
아, 어이없어. 난 <gasps> 뷰 봐, 미쳤나.
어머.
진짜 미쳤다.
이렇게 위에 있다니.
그니까. 아, 진짜 좋다. 와.
어머, 너무 예쁜데?
음, 너무 맛있겠지.
먹어봐.
음, 개맛있어.
맛있어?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
진짜?
응.
약간 우유.
어, 어.
어. 음, 음.
응. 아, 근데 말하니까 보인다.
뭐가?
이게 뾰루지.
아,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네가 진짜 좋아할 맛이야.
오!
여기 너무 좋은데?
여기 초콜릿 무스인데?
응, 완전.
음, 어, 너무 맛있는데? 나 아이스크림 많이 못 먹거든.
나는 아이스크림을 못 먹는 게 더 이해가 안 가는 것 같아. 왜냐면 아이스크림은 먹으면 물이 되잖아.
아니, 물리잖아. 단 걸 많이 못 먹나 봐. 탄수화물 중독이야.
난 당 중독이야.
근데 많이 안 먹잖아.
지난번에는 아이스크림을 앉은 자리에서 다섯 개를 먹었어.
<gasps>
배탈은 안 났어.
아니, 왜 그러는 거야?
맛있으니까.
자전거 대여샵에 왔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자전거 대여샵 왔는데요. 자전거 대여. 네, 혹시 어디 계세요? 어, 그럼 오늘 영업 안 하시는 거예요? 아, 오늘 안 하시는구나. 아, 그렇구나. 저 여행 와가지고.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 이거 타러 왔는데.
산책이나 하자.
영랑호 스위길. <laughs>
<laughs> 영랑호 수잇길.
스위길.
<laughs> 와, 바다랑은 또 달라.
어, 다르지. 잔잔함이 있잖아. 호수는 약간 예원이 같아.
잔잔해서 좋은데?
잔잔해. 어.
최고의 칭찬이야.
어. 아, 너무 이뻐.
아, 좋다.
진짜.
무슨 컴퓨터 배경화면 같아.
뭐가 보여?
멀미나.
뭐야? 우와.
냄새 좋다.
뭐 적는 게 없으니까 열어봐.
조용을 한 거야. 그죠?
와우.
대영이 저때 그 어디 다 같이 갔을 때 보여줬어.
미쳤지?
근데 동영 얘 없어. 동영이 저는 맥날에서 사진 못 찍은 게 한이에요. 저렇게 우는 거야. 저, 저 미친놈이야.
정신을 차려. 자꾸 돌아가지 말고.
얘한테도 보여줘봐. 그 북한 군인 거기도. 하고 있는 그 정수지 지금 현 남친 얼굴.
그 맛있어, 그 맛있어, 그 맛있어, 그 맛있어.
정수희.
음.
아니 사실 이거 다 먹으면 배부른데 매워서.
이천 원이라서 그런가? 보통 뚱탕이 이천 원이잖아. 진짜.
그리고
속초인심.
내가 왜 골목 식당에 나왔어?
몰라. 어떤 프로그램인지 몰라. 캡처 그걸 봤어. 맛있다 그러고. 뒤적거렸는데 회가 이만큼 나오는 게 보이, 보여준 거야. 그치, 그치?
어렸을 때 간 거잖아. 어디 가는지 말해줘.
저희 아바이 국수 먹고 중앙시장에 가서 닭강정을 포장하러 갑니다.
으...
이만 천 원입니다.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세요.
어, 네. 어,
바리바리 걸스. 오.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 닭강정 짠 하자. 짠.
짠.
고생했어.
고생했다.
그 맛있어.
음.
미친놈이야. 음.
뻑짤이야, 뻑짤.
음. 진짜 맛있는데?
음. 짠.
어.
아, 좋은데? 아, 속초
존맛탱. 존맛탱이야, 존맛탱. 맛있지?
행복해.
맛있지?
음. 너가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 뭐? 모든 노래를 공연처럼 따라 부른다는 거야. <laughs> 풍년이 노래도 일단 따라 부르고.
그 자연스러워? 공연이 노래처럼 부르는 게?
아니, 너무 초면인 거 티나.
진짜 짜증난다. 짜증나.
야, 너무 거대 사이즈 아니야?
아, 힘들어. 어때? 와, 잘했는데?
자, 이제 이걸 핸드폰 내가 어디다 놨더라? 나?
헐, 귀여워.
그리고 베이컨 있으면 꺼내봐. 진짜 존나 큰다.
맛있어.
마음에 들어?
제 건 이렇게 고기만 있어요.
음, 이런 칼을 그거 같지 않냐?
어마어마한 칼.
음, 약간 도적대들이 쓰는 야 뭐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팔심 있는 도적들 거 있잖아.
어. 어제 오늘 이런 칼이 다 있을까?
속초 안녕.